자, 오른쪽에서 반전 나오면 이거 게임 아닙니다. 하스스톤이 게임이라면 오른쪽에서 반전 안 나오겠지만 미쳤나봐 진짜.
와.
조용하군. 너무 조용해.
그러니까 이게 메카툰이 아니라서 그래요. 지금 다들 이 흑마로 메카툰으로 연구하고 있는데 저희는 조금 다르게 해보고 있는 거예요.
아둔한 자들 같으니.
나 책 가져간다.
암흑 속에 너를 위한 자리가 있다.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가끔씩 깜빡깜빡한다니까. 가끔씩 깜빡깜빡한다니까.
난 마법의 정수다.
시간이 없다.
우린 모든 것을 받아들여야 해.
카드가 너무 많다.
빠르게 판단을 해야 돼.
뭐하냐?
뭔 짓을 하든 이득이거든. 뭐였지?
뭐지? 반전 한 장 탄 걸로 굉장히 흡족해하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쓸걸.
어머, 너 내 거 할래?
안중.
나 책 가져간다.
좋은 1카드 됐고, 다음 턴에 이거 아, 악마감지가 아니구나 이거. 아, 나왔네. 나왔어요. 이것도 반전으로 들어가면서 딜카드가 돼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했을 때 지금 아무것도 안 쓰는 게 해답일 수 있어요. 지금 이 구성이면 브람만 내놓는다? 잡힐 것 같은데? 내보자. 얘 없어도 말리보스만 잘 잡히면은 괜찮아져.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어쨌든 이거 제압하겠지. 그치? 어쩔 수가 없었어.
암흑 속에 너를 위한 자리가 있다.
낼 수 있는 카드 말가 있어요. 말가가 아니라 말리.
잠깐만, 빨리 그냥 내면은 아프잖아. 좀만 더 보자, 좀만 더 보자. 자, 일단 위험해요.
난 마법의 정수다.
가끔씩 깜빡깜빡 하는구만.
9, 10, 11. 잠깐만, 9, 10, 11?
미친데? <laughs> 개미쳤네?
방제 다시 바꿀게요. 야생 망했다. 면역 없이 이겨버렸네 이걸.
덱 좋은 거 같지 않냐? <laughs> 난 소름 끼쳐 지금.
주문이 필요해? 나도 필요해.
좀 김 빠지는데?
책 가져간다.
<laughs> 제발 자신을 이겨달라고. 어?
네가 마법봉을 고른 게 아니야.
한 번만 끊을게요. 아무리 그래도 법사는 모르거든요. 전설식이나 다뤘던 분이라 올바른 판단 잘할 수 있어요.
글쎄요.
나 책 가져간다. 주문이 필요해? 나도 필요해.
동굴의 통곡에 오싹해지는군.
추위가 최고다.
얼방이네. 아, 물딩이야? 아, 지금 냉기 법사로 짜신 거야?
이봐, 뭘 그렇게 빈둥거리는 거야?
아니 그런데 뭐해 그러면은.
아, 근데 이거 펠고지가 지금 일단 들어갔어.
어.
안 뽑혔어. 이거 그리고 반전으로 카드를 많이 못 뽑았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일단 6댐으로 6댐 맞고 드로우를 해야 돼.
좀 위험할.
6댐이야. 아파. 많이 아프다.
나는 드로우 카드 그냥 망설이고 그냥 써버리네.
아둔한 자들 같은.
응환영술사.
아니
말고스 뽑았고.
가끔씩 깜빡깜빡 하는구만.
자, 하스 안 한지 오래돼서 잘 모르는데 흑마가 참 사기네요. 그러면 지금 당장 하스스톤 삭제하세요.
동편은
당장 하스스톤 삭제하세요. 야생을 폐지하라고요?
새 거나 마찬가지라고.
그럼 이거 정규에서 봐야 되는데요?
야생을 폐지할 게 아니라 야생에 밴 픽 룰을 적용시켜야 돼요 이제는. 네.
책 가져간다.
모독 다음 턴에 쓸 수 있어. 뭐 나왔네. 끝났네. 저쪽도 지금 비슷한 덱이에요. 그리고 다음 턴에 영능도 못 누르니까 그냥 모독 한번 쓸게요. 그리고 다음 턴에 카드 드로우했을 때 아무것도 하지 맙시다. 뭘 내든 뭘 하든 다음 턴은 그냥 스킵이에요.
나 책 가져간다.
상관없어.
관광하러 오셨어?
상대도 다음 턴 준비하고 있어요. 이거 지금 끝내야 돼요.
암흑 속에 너를 위한 자리가 있다.
일단 딜카드 2개 있고 말리고스 안 나왔고 헬고지 안 나왔고 깜빡이 깜빡이 역화 숨결
너는 참 잘 뽑는다. 나는 안 나오던데 저거.
나왔다.
아둔한 자들 같으니.
가끔씩 깜빡깜빡 깜빡깜빡 한다니까.
나 책 가져간다. 우린 모든 것을 받아들여야 해.
시간이 없다.
7데미지 6데미지. 아, 이거 못 끝냈다. 못 끝냈어. 못 끝냈어. 하나가 부족해.
암흑 속에 너를 위한 자리가 있다.
다 이렇다니까 다. 자, 그럼 상대는 계획이 뭘까요? 봅시다. 낼 수 있나? 면역을 낼 수 있나? 그것부터가 일단 관건이고요. 일단 제가 보이는 것보다 상대가 더 느려요. 역화 아플 텐데?
시간이 별로 없어.
새거나 마찬가지라고.
오케이. 이거 못 지우면 당신 져야 돼요.
네 이번뿐이다.
오케이. 비법이면 제가 졌어요.
이거 약간 그거 생각난다.
어떤 거?
하일리 펠레다르.
후회하게 해드리지.
412 펠레다르.
거의 그 정도 급의 콤보야. 아니 그거만큼 심각한 것 같아 지금. 콤보 파츠가 두 개인 콤보 덱이 있다? <laughs> 진짜 개 무섭네 이거.
412 펠레다르. 아, 진짜 이거 그때 칼라디시 412 펠레다르 진짜 그때 그 급인데?
그러면은 펴펴하면 브란 자를 수 있나?
아둔한 자들 같으니.
그냥 템포로 냈어요.
이겼다.
미래는 우리 것이다.
아, 퇴화의 화살.
이겼다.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그냥 이겼다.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루난 잡았어요. 오른쪽 덕에 루난 잡았어요. 근데 다음 턴에 카드가 7장밖에 안 돼서 좀 곤란해요 지금.
그냥 혹시
혹시 모르긴 한데
둘 중 하나는 죽는 거네.
아무튼 둘 중 하나 죽음.
암흑 속에 위한 자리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 6장이면은 너무 미약해. 너무 미약해. 역화. 그러면은 이거 여기까지 나왔거든요. 역화부터 붙었어야 돼요. 역화부터 써야 돼요.
아둔한 자들 같으니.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가끔씩 깜빡깜빡하더구만.
그냥 딜이 부족한데? 아니, 말가를 못 뽑지 지금.
건전하구만 애들. 덱이 건전해.
약점은 모션이고 드로우가 형편없으면은 막히네요. 근데 지금 이거 페페가 극복할 수 있을까요?
같아. 놀라운 건 할 것 같아.
1마나 썼어. 일단 1마나 썼어. 이렇게 빡빡하게 돌아가는 야생에서 1마나를 먼저 써버렸어. 아,
쪼갰어.
쪼갰고. 아, 이거를 번주문으로 죽이면 가능성은 있겠다. 번주문 찾으면 가능성은 있어요.
카드가 너무 많아요.
방금 뭐야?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나 책 가져간다. 나 책 가져간다.
내 손에 카드가 9장 있습니다. 털어.
약간의 아픔도 극심한 고통이 될 수 있지.
저희 그렇게 자해를 많이 하면 저 6댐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야, 적당히 해! 야, 내가 걱정이 돼서 그래. 이건 또 뭐야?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 어? 근데 지금 여기서 회복 안 하면은 제가 이겨요. 아니, 누가 검은 폭탄을 두 개 들고 있을 줄 알았겠어. 그 상대분 만약에 방풀하고 있다면 여기서 당장 힐해야 돼요. 아니면 나가야 돼. 진짜야. 진심으로 말하는 거야.
넌 주인님이 아니야.
방어태세 완료.
아니 그게 무슨 소용이야.
아, 어이가 없네. 아니, 이따위로 왜 이기지? 야, 이 검은 폭탄 먹어라. 폭탄이 먹어라. 아니, 이걸 누가 예상해? 이 정도면 영상 분량은 다 확보한 것 같은데. 아이씨, 저 인간 악마야. 아, 두 개 있으니까 하나 털어낼게요.
아둔한 자들 같으니.
뭘 계산?
암흑 속에 너를 위한 자리가 있다.
이걸 왜 벌써 내?
뒤를 조심해.
이걸 왜 벌써 내? 버릴 카드가
네가 보인다.
다음 턴 6턴이죠. 그러면 이제 4만 하고 이거 2만 하니까 동전 버릴게요.
뒤를 조심해.
동전밖에 버릴 게 없어. 야, 야, 야! 아, 잠깐. 일단 개체수 하나 줄여놓을게요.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이게 뭐가 내 생각대로 안 되지 지금? 근데 꼭 이 덱을 저격한 건 아닌 것 같거든요, 네루비안 해결자가. 그리고 지금 이 덱을 돌린 사람이 누가 있다고? <laughs> 우리 말고?
아둔한 자들 같으니.
암흑 속에 너를 위한 자리가 있다.
영혼관? 더 이상 내 주문 늘리는 것만 없으면 돼.
그렇게 생명의 순환은 다시 한번 태어난다.
얌전히 있으면 아무도 다치지 않아.
야, 잠깐만. 이러면은 방금 버린 게 토그글이라고?
암흑 속에 너를 위한 자리가 있다.
영능 누를걸. 아씨. 이러면 말리고스밖에 해답이 없는데? 네, 깜빡이가 봉쇄됐어요 지금.
나왔는데.
난 마법의 정수다.
왔어. 그렇게 사보타주를 많이 걸었는데 결국 내가 이긴다고? 아, 근데 이거를 우리가 영상으로 풀어도 되나 싶어요.
영상 풀면은 랭크에서 저것만 나올 것 같은데.
진짜 이게 만약에 저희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푸는 순간 게임의 미래가 불투명해져.
아둔한 자들 같은.
카드 한 장 털어야죠.
현실은
엥?
모든 걸 삼킨다.
뒤를 조심해.
왜 나가 왜?
번뿐이다.
멀록일 수 있으니까. 아, 아니야, 이거 두억신이면 오히려 더 힘든데. 그냥 멀술일 수 있어서 모독 가져갔는데 지금 영능 누르면은 다음 턴 6장일 때 빼면 5하고 6, 7, 8일 때 이거 쓰면은 7, 8, 9. 영능 안 누를게요.
연산중.
카드 뽑는 수 계산해보니까 아까도 계속 좀 답답한 게 있었는데 다음 턴에 이거 쓰고 그 다음 턴에 이거 써서 카드 수 확보한 다음에 6마나 되면은 악마랑 반전해가지고 두루룩 하고 넣으면은 꽤 괜찮은 그림 나올 거예요.
Job's done. 자연은 나를 제외한 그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지.
주문 만 뽑았네.
이거는 빠른 시일 내에 hotfix가 돼야 된다.
나왔고 다음 턴에 반전 뽑으면 게임 끝.
근데 정기적인 지장이 없으면은 hotfix 안 할 것 같아 얘를.
것이 보이나?
그 꼬라지가 사실 마음에 안 드는 건데.
얼마나 감내해야 얼마나 감내해야.
도리안.
암흑 속에 너를 위한 자리가 있다.
이게 오른쪽에서 나오냐? 자, 일단 면역부터 찾아요. 면역부터. 아, 면역 나왔고요. 헬고지 내고 미리 내놔 이거.
아둔한 자들 같은.
이러면 카드를 더 많이 뽑아. 불안 내고
탐구 정신이
깜빡이 나온 거 내주고 말리고스 내주고 역화 쓰고 몇 딜이야?
정령들이 잘 파괴할 거야.
11딜이야?
지금 하나만.
찾았어.
정령들이 자네를 파괴한다고요? 근데 아까는 운이 좋았어요. 아니 어떻게 오른쪽에서 바로 반전이 나와?
내가 호드에게도 자락선사님이 상대해주마.
월술이어도 브레빈은 해결 못하니까 브레빈 넣을게요. 근본이네. 저건 좀 아파요. 죽여야 돼. 아이씨, 이런 죽일 수단도 없는데.
딱 한 장만.
하스스톤 언제 제일 재밌었냐고요? 적어도 야생에서 빅덱이 돌아갈 수 있을 때요. 9장. 막을 수 있네 뭐. 자, 오른쪽에서 반전 나오면 이거 게임 아닙니다. 하스스톤이 게임이라면 오른쪽에서 반전 안 나오겠지만 미쳤나봐 진짜.
광학 속에 너를 위한 자리가 있다.
이거 게임 아니야. 근데 지금 면역이 안 나온 게 좀 위험할 수 있어요. 면역이 안 나온 게 위험할 수 있어요. 면역 나왔어요. 게임 끝났어요.
나는 말견이
딜 스킬 하나만 더. 딜 주문 하나만 더. 딜 주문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딱 하나면 돼. 잠깐만. 불안 깜빡이 하면은 이거 몇 대 2야? 피지컬 승.